네, 지금부터 십육 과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십육 과에서는요, gateway고 똑같이 장문도 이렇게 이어서 할 거니까 바로 본문 들어갑시다, 여러분. 어, classifying thing together예요. Classify, 분류해서, 그냥 분류해서 into group, 그룹으로 만드는 거예요. 어떤 것들을 묶어가지고 분류해서 그룹으로 하는 것은 something we do all the time. 우리가 항상 하는 무언가입니다. 우리도 항상 암묵적으로 뭐 암기할 때나 뭐 이럴 때 묶어서 이야기를 하잖아요. And it isn't hard. 그 다음에 it에 to에 가주어, 진주어 isn't hard니까 나는 그냥 좀 해석하기 깔끔하게 하려면 그냥 easy라고 쓰면 될 것 같아. 왜 그런지를 아는 것은 쉽습니다. 어렵지 않아요. 왜 그런지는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Imagine, 상상해 주세요. Trying to shop in a supermarket. 슈퍼마켓에서 쇼핑을 하고 있다고, 쇼핑을 애쓰고 있다고 상상해 주세요. 근데 where the food was arranged. 음식이 배열되어 있어요. 진열되어 있어요. In random order. 무작위 순서로 선반이 되어 있습니다. 아, 저는 그냥 어떻게 했냐면, 아, 선반이 있는데 대신에 여기는 동그라미 쳐줘야 돼. 무작위한 순서구나. 그러면 여기가 너희가 잡아. Classify 한 거야? Not classify 한 거야? 맞아요. 이거는 not classify야. 그러면 일종의 아, 이런 거구나는 머릿속에서 캐치를 하고 지나가셔야 된다고요. 그러면서 봅시다. Tomato soup next to the white bread in an aisle. 음, 한 통로에서는 white bread 옆에 토마토 soup이 있고요. Chicken soup in the back next to 어, six white light bulb. 전구의 뒤쪽 옆에서는 뭐가 있고요? Chicken soup이 있고요. One brand of cream cheese in front가 있고 앞에 속에는 크림 치즈의 한 브랜드가 있으며 another cream cheese는 어, 쿠키 옆에 팔 번 통로에서 있습니다. 그냥 뭘 이야기하고 싶냐면 다, 다 필요 없고 random order다. 무작위로 깔아놨다. 무슨 통일성이 규칙이 있는 게 아니라 무작위로 진열을 했구나. 이 정도만 잡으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 갑시다. The task of find what you want. 이렇게 하면 네가 원하는 것을 찾는 그 과업이 would be time consuming and extremely difficult if not possible. 불가능한 것은 아니더라도 잡고 and를 기준으로 어렵대요. 어렵다는 것은 플러스야 마이너스야? 마이너스죠. And 앞에도 뭐가 와야 돼? 마이너스 오가 오는 거죠. 즉 이런 슈퍼마켓 random order에서 너가 원하는 걸 찾는 게 time consuming, 시간이 많이 상당히 들고 소비가 되고 어려운 것 같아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A 통과 제낄게요. 그러고 들어갑시다. In the case of supermarket, 슈퍼마켓의 경우에는 someone had to design the system of classification. 누군가가 had to design, 뭐 해줘야 돼? 어, 고안해줘야 돼. 뭐를 고안해줘야 돼? 분류 체계를 고안해줘야 돼. 당연하지. 랜덤으로 깔아져 있으니까 누군가가 나서서 뭐 정리 왕을 부른 정리 여왕을 부른 정리 이모를 부르든 나와서 분류 체계를 고안해줘야 돼. 만들어줘야 해. B 맞죠? 제끼면 될 것 같아요. But 세모 치고요. There is a ready-made system. ready-made가 아니라 이미 미리 만들어진이야. 이미 만들어진 걸, 그걸 기성품 할 때 그 기성의가 되잖아. 기성의 분류 체계가 있어. Embody in our language. 어디에서? 우리의 언어에서 embody. Embody라는 거는 포함되다는 거예요. 우리 언어에서 포함된 분류 체계가 이미 있네. 슈퍼마켓에서는 없었지만 하지만 어디에서는 있다? 언어에서는 있는 것 같아. 라고 하면 제가 언어는 또 동그라미 치고 들어간다는 거겠죠. The word dog예요. Dog인데 제가 접속사 한 번만 잡을게요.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단어 dog야. 단어 dog는 group together. 뭐라고 하냐면 그룹을 묶어. 뭐랑 그룹을 묶어? Certain class of animal. 특정한 클래스, 뭐 분류가 되겠죠. 어, 동물 분류, 동물군을, 특정한 동물군을 묶어서 단어 개가 된단다. 그 다음에 distinguish 해, 구별시켜, distinguish A from B예요. A로부터 B를 분리시키다. 그 단어 개를, 단어 집단을, 그 동물 집단을 다른 동물들과 분류시키는 해. 그러니까 개라는 게 약간 포유류일 수도 있고 뭐가 될 수도 있지만 어떤 특정한 뭐, 뭐 개군이라고 하면 늑대 뭐 이런 거 다 묶어가지고 다른 군들이랑 분류해서 하는 거다. 언어가 그런 거다. 이미 classifi, classification이 있다는 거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Such a grouping. Such a grouping은 앞에 그룹을 나왔다는 거. 다른 말로 하면 이 그룹 때문에 이 단어 such grouping이 쓰일 수 있었다는 거. 이러한 그룹은 may seem too abstract to be called a classification. Too to 잡아줘야 돼. 어, 뭐라고 할 만큼 너무 추상적이어서 분류라고 불리우지 않는다. 분류라고 불린 만큼 너무 추상적이다. 똑같은 말. 하지만 this is only because, this is only because 다음에는 제가 잡을게요. Because 다음에는 원인 나와 결과 나와. 원인이 나오죠. 그럼 원인이 나오고 이게 결과가 되는 거잖아요. 얘가 결과가 되는 거야. This가 엮어줬으니까. You have already mastered the word. 너가 이미 그 단어를 알기 때문에 분류라고 불리기에는 추상적이지 않죠. 이미 알고 있잖아. 얘가. 개라는 단어를 이미 master, 숙달했기 때문에 어, 구별할 수 있고 이게 분류란 건 추상적이 아니라 답은 뭐가 돼야 된다? Obvious가 된다더라. 그러면 힌트가 어디냐면 because 다음에 원인이 나오고 너가 이미 아니까 이거는 어려운 게 아니야 라고 하니까 C를 제끼면 된다는 거죠. 그 다음 갑시다. As a child learning to speak이에요. 단어를 말하는 걸 배우는 아이로서 너는 아이로서 너는 you have to work hard. 너는 열심히 일해야 해. To learn the system of classification your parents were trying to teach you. Your parent부터 teach you까지 가로를 닫죠.
그러면서 뭐라고 하냐면 우리가 지금 말하는 걸 배우는 거는 분류 체계를 배우는 거니까 너의 부모가 너에게 가르치기를 애쓴 것처럼 애쓴 분류 체계 시스템을 배우기 위해서 열심히 공부를 해야 해. 즉, learn이라는 거는 열심히 일하는 이유가 뭐야? 이런 거 배우려고 공부를 하는 거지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됐어요. 그 다음 갑시다. Before you got hang of it. 숙어가 조금씩 나오네요. Get got이 원형이 get이잖아. Get the hang of예요. Get the hang of 얘들아 쉽게 쓰면 한 단어 understand랑 똑같아. 그럼 단어가 완전 쉬워지죠. 네가 그걸 이해하기 전에 네가 뭘 이해하기 전에 앞에 거 it이라는 거는 a가 되죠. 분류 체계를 이해하기 전에 you probably made mistake. 너는 아마 이해하기 전에는 실수할 수 있을 거야. 뭐라고 부르는 거야? Like calling the cat a dog. 고양이한테 강아지라고 불리는 것처럼 실수할 수 있는 거야. If you had to learn to speak, 네가 만약에 speaking을 배우지 않았다면 the whole world would seem like 네가 배우지 않았어요. 배우지 않으니까 이해하기 전이에요. 맞아요? 이 체계를 이해하기 전이니까 the whole world would seem like a unorganized supermarket. 조직되지 않는 슈퍼마켓처럼 될 것이다. 전, 그러니까 전체 세계가 조직되지 않은 슈퍼마켓, 조직되지 않았다니까 약간 이런 거잖아. 엉망진창일 것이다. 왜냐하면 네가 이걸 배우지 않았다면 엉망진창일 것이고 너는 you would be in the position of an infant. 너는 마치 유아의 자세에 있을 거다. For whom every object is new and unfamiliar. New and unfamiliar. 새롭고 친숙하지 않다. 모든 물건들이 새롭고 친숙하지 않은 유아의 상태에 있게 될 것이다. 말하는 걸 배우지 않으면 그렇게 될 거야. 라고 하고 이야기했죠. 따라서 제가 또 접속사 체크하고 따라서 in learning the principle on classification 체계의 원리를 배울 때 우리는 배우는 거야. 체계의 원리를 배운다는 것은 체계의 원리를 배운다는 것은 일종의 뭐를 배우는 거야? 구조를 배우는 거다. 구조인데 어떤 구조인지에 대해서 나왔네요. That lies at the core of our language. core라는 거는 핵심이죠. 핵심. 우리 언어의 핵심에 놓여있는 구조를 배우는 걸 거야. 이게 이거인 거야. 라고 체크를 하면서 마무리가 되는 것 같습니다. 글이 짧고 이렇게 하고 있어요. 예를 들어서 classifying은 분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죠. 인간 언어의 분류적 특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중간에 슈퍼마켓 예시가 나와요. 슈퍼마켓에서 랜덤으로 이렇게 오더를 하면 time consuming하고 difficult해. 그래서 슈퍼마켓은 뭐가 필요해? classification이 필요한 것 같아. 하지만 언어는 이미 뭐를 가지고 있어? 언어는 이미 이걸 가지고 있네. 이미 가지고 있어. 분류 체계가 있어. 그래서 너는 배우기만 하면 될 것 같아. 말하기를 배우는 건 분류 체계를 익히는 거고 말하지를 않으면 분류 체계를 안 배운 거니까 random order로 배우는 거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일 번부터 들어가도록 할게요. 제목부터 봅시다. 일 번 봤더니 단어가 봅시다. similarity가 나오죠. Of strategy, 전략의 유사성이에요. 뭐하고 판매와 언어 배움, 판매에 대해서 이야기한다. 슈퍼마켓 나왔다고 막 판매라고 생각을 하시면 안 될 것 같고 이 번 분류 체계야. Inherent characteristic of language. 언어의 inherent가 이런 거예요. 내재적인 특성이다. 분류란 건 내재적인 특성이다. 맨 마지막 줄에 가봅시다, 여러분. 맨 마지막 줄에 이런 표현이 있어요. 제가 그냥 설명을 미안해, 펜 색깔 좀 바꾸고 있어요. 보라색으로 바꿔볼게요. 어, 놓여 있어. 언어의 핵심에 놓여 있다. 그거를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내재적인 특성이야 라고 이야기를 했으니까 어색하지 않아요. 이 번 보류. 삼 번 exploring linguistic issue through categorization. 분류를 통한 언어의 문제점을 탐험하기. 언어의 문제점이 아니죠. 오히려 슈퍼마켓이 분류가 있었고 언어는 문제가 없었어요. 사 번 Is ready-made classification system truly better? 어, 기성의 분류 체계가 정말로 더 낫습니까? 라고 하면 기성의 체계에 대해서 더 낫냐고로 묻는 거야. 이미 주어진 분류 체계가 정말로 더 나은가? 낫다 말다의 문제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 오 번 언어 교육에서 using classification, 분류를 사용하는 딜레마, 분류를 활용하는 딜레마, 딜레마적인 문제는 안 나왔어요. 따라서 언어 분류 체계가 있기에 말하는 걸 배우는 게, 즉 언어 분류 체계를 배우는 거고 말하기를 안 배우면 랜덤 체계가 되는 거다. 즉 언어가 분류가 언어의 핵심이다 라고 하는 게 이 번이 정답이 되는 거고 어, 일 번, 이 번, 이 번의 답은 제가 단어를 다 체크를 해드렸고 단서도 다 파란색으로 체크를 했으니까 한번 보가면서 복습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어, 웬만큼보다는 더 안 어려웠던 것 같아요. 그래서 더 빨리 끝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꾸준히 복습하시고 선생님 십육 과 진짜 여기서 마무리하고 이십일 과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